안녕하세요, 전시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대협정 퀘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안정한 절벽으로 돌아가세요. 불안정한 절벽이 제가 처음에 시작했던 저희 마을이죠. 여기 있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다들 기다리고 있었던 건가? 아, 여기 있네요. 뭐가. 휴, 일마가 우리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려줬단다. 이곳의 상황은 끔찍해. 제가 다 망쳐버렸어요. 무슨 말이니? 누가 우리를 쫓고 있니? 저 밖은 지금 그렇게 안전하진 않아요. 하지만 우리가 갈 곳을 찾은 것 같아요. 모두들 어디 있죠? 우선 아이엠에게 지지력이 더 강력하고 단단한 집을 지으라고 알려줬단다. 난 같이 갈래. 우리가 뭘 해야 할까? 그게 우선 이 섬을 가로지를 안전한 길을 찾아야 해. 우리의 새 집이 섬의 정반대편에 있거든. 그동안 너희들은 여행에 대비하고 내 신호를 기다리도록 해. 북쪽의 축축한 산림지대 근처에서 신호를 보낼 테니까. 아하, 그렇군요. 이제 모두들 떠날 채비를 이제 하네요. 탐바의 집을 방문하세요. 다시 갑니다. 탐바의 집으로. 야, 어떻게 알파펀트 한 마리가 안 보이냐. 좀 타고 다니고 싶은데. 다 왔습니다. 에휴, 매일마다 그렇게 난입하는데 이게 조금은 지치는구나, 휴. 공공의 적이 되었구나, 휴. 네 존재가 우리조차 위험에 처하고 있다. 당신을 위험에 처하게 한다고요? 그럼 제가 되짚어갔던 발자취들에 대해 미리 경고해 주셨어도 됐잖아요. 글쎄, 네가 한 일은 지식 흥미 밖의 일이었어. 게다가 우리는 그 일에 조금밖에 관여하지 않았어. 우리가 필요했던 건 대실수에 대한 지식이었다. 고백하건대 그 부분의 역사는 절대 아름답지 않아. 와, 어떡해. 와, 이 새끼들, 와, 태도 바꾼 거 보소. 와, 씨. 지나간 일은 지나간 대로 묻어두자고. 뭐가 필요한가? 당신들은 제가 이걸 고칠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해요. 다른 사람들과 함께 축축한 산림지대를 횡단해서 안전한 새 집을 찾아 피신할 거고요. 방금 뭐라고? 그 약한 인간들과 함께 섬을 가로질러? 그럼 우리한테 떨어지는 건 뭐지? 없어요! 당신들이 그 빚을 졌으니까요. 점점점. 뭐 도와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우리가 한 명의 족장과 만남을 주선해주지. 그 뒤는 알아서 해. 하지만 너는 그 대상을 직접 정해야 할 거야. 이 다음 선택은 남은 모험 전체에 영향을 끼치는 중요한 선택입니다. 하나의 종족을 고르기 전에 신중히 생각하세요. 그들의 장점과 약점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세요. 대협정, 연합을 결성한 세력을 결정하세요. 아, 이 세력들, 이 5개의 부족들 중에 하나를 골라야 한다.
누군가 많은 수의 인간들을 몰래 옮길 수 있다면 그건 팩셀들이겠죠. 아주 좋아. 이제 이 일에 착수하도록 하지. 하나 더, 이 만남을 어디서 열도록 할까? 우리의 새로운 집에서요. 아, 팩셀을 골랐습니다. 저는. 제가 이거 그냥 한 번씩 눌러보면은 선택할 기회를 <laughs> 줄 줄 알았는데 그냥 한번 누르니까 끝났어요. 이거 <laughs> 신중하게 고르셔야 됩니다. 이거 하실 때. 그 전에 저장을 해놓긴 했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제 어쨌든 팩셀로 골랐으니까 이대로 진행해볼게요. 그러면 봅시다. 어디로 가야 되냐? 야, 머네요. 여기 있습니다. 머나먼 삼림지대 가보겠습니다. 이걸 길들여가지고 가봅시다. 자, 데리고 왔어요. 아니, 가만 보니까 이상하잖아. 에너지는 한쪽에서밖에 공급이 안 되고 올라가다 말고, 여기 웬 그림이 있고 여기 핏자국이 있고. 야, 너 일로 올라와봐. 어? 대박! 이거 맞네. 됐다. 아, 이거였네. 아, 대박. 동굴에 들어왔습니다. 이 장소는 냄새가 나. 커솔방울인가? 나도 미쳐가고 있나봐. 동굴 아닌데 말이야. 오. 이게 그 인간 독재자가 모든 것을 계획한 장소구나. 바깥 문물들을 가진 채 문을 걸어 잠그고 이곳에서부터 시작했어. 이 전파남을 최대한 빨리 깔끔하게 청소해야겠다. 청소, 그렇군요. 예. 이 집들은 우리의 건축 양식과 매우 비슷해. 이곳에서 인간들의 문명이 탄생했던 게 틀림없어. 여기는 뭐 대장간인가? 비글라이트 방패, 비글라이트, 비글라이트 도끼. 이야, 여긴 분명 장인들이 사용한 고도의 기술력이 녹아들어 있어. 이 장소는 완벽해질 거야. 탐바들이 약속한 걸 지키면 좋겠는데. 그리고 일마 아얌이 필요한 용기를 찾았으면.
슈누스키. 자, 세계 정복에 대해 대화를 나눠보세요. 그건 제가 원하는 게 아닌데요. 저는 그저 인간들을 위한 안전한 길을 원해요. 이 몸은 탐바들로부터 자네들의 말을 들으라고 고용되었지만 흥미가 빠르게 식어가는군. 그런 불안정한 절벽을 가지셔도 돼요. 와, 거기에 향후 제 지원과 모든 노력을 보장하죠. 그리고 우리의 기술력을 공유해드리고. 글쎄, 운명이 우리를 여기까지 안내했나 보군. 내 영토 확장에 도움을 주는 걸로 충분할 걸세. 영토 확장이요? 물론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한정되어 있지. 우리가 가까운 마을에서 이 동굴까지 지배권을 갖도록 도와주면 되네. 그렇게 한다면 우리 사람들이 길을 터주지. 하지만 그런 동안 꽤나 많은 자들의 표적이 될 걸세. 그러니 스스로를 지키고 다른 모든 인간도 스스로를 똑같이 지켜야겠지. 좋아요. 그렇게 하죠. 감사합니다. 여기 우리가 필요할 때 이걸 사용하게. 새로운 섬 정보. 이 선택받은 종족이 당신을 도와 인간이 섬을 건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새로운 퀘스트, 확실한 동맹. 마음에 드는 종족을 선택하여 습지 안식처 지역을 점령하고 새로운 지도자와 대화하세요. 확실한 동맹 퀘스트는 다음 영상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